근데 예산안 짜기를 안 하시고 땅을 구매하셔서 집을 못 지으세요. 땅을 좋은 거를 너무 좋은 거를 경치가 좋고 이런 거를 사셔갖고 땅 너무 크고, 그러니까 집 지을 돈이 없는 경우가 많고, 건축비만 생각했는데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예산을 먼저 짜봐야 되는데, 예산을 짜면은 이제 어떤 느낌이 오냐면, 와, 이거 못하겠다, 이런 느낌이 옵니다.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보통 일반적인 대지 면적은 전원주택 기준으로 제가 설명드릴게요. 저희가 전원주택 단지를 계획해서 분양을 할 때도 아파트의 제일 메인 평수는 보통 몇 평이죠? 삼십 평대죠. 그 삼십 평대 해당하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전원주택 토지가 땅 백 평에 건물이 사십 평. 이게 아파트 분양가랑 딱 떨어져야지 딱 맞는 거죠. 그게 기준이 됩니다. 생각한 게 없으시면 토지 면적은 백 평, 그리고 건물 면적은 사십 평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이제 건축 설계 비용인데 시공비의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애매할 수 있는데 십 퍼센트는 그럼 뭐고 오 퍼센트는 뭐냐. 유명한 건축가는 뭐 주택 조그만 거 설계하는데 일억씩 받는 건축가들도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건축 설계 요율이라든지 이런 게 있고, 제가 지금 여기에 써놓는 건축 설계는 뭐냐면 계획도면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디자인이라는 걸 하거든요. 우리가 그 건축사 사무소에 가서 디자인하는 건축사 사무소도 있지만 인허가 위주로 하는 건축사 사무소도 있습니다. 처음 여기 말씀드리는 거는 건축 설계, 안방을 어디에 놓고 뭐 주방을 어디에 놓고 그리고 건물을 어떻게 예쁘게 만들고 나는 이제 삶을 어떻게 살아가고 동선을 어떻게 만들고, 예, 이런 부분에서 설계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건축 설계나 인테리어 설계에 비용을 아끼시면 안 된다는 게, 인테리어 설계를 하는 이유는 이런 모든 자재를 예쁘게 조화롭게 배치시키는 것도 있지만 두 번째 뭐냐면 인테리어 스펙이 나와야 이거 가지고 제대로 된 정확한 견적이 나옵니다. 그래야 중간에 시공비가 올라타지가 않아요. 근데 건축 시공비 오 퍼센트가 제일 좀 작은 가격이고 십 퍼센트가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이 정도는 괜찮은 저런 서비스를 받을 수 있고 어떤 좀 괜찮게 나올 수 있는 정도 가격이 십 퍼센트 정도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삼억짜리 건물을 짓는다라고 하면 삼천만 원 정도가 건축 설계와 인테리어 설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 시공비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잡으시면 되고, 건축 시공비를 먼저 해볼게요. 건축 시공비를 어떻게 뽑냐? 평균 이제 목조주택으로 보통 할 경우에는 칠백오십에서 한 팔백만 원 정도 하고, 우리가 이름을 들어본 뭐 땡땡 하우징 뭐 이런 데서 보통 시공을 하면 구백에서 한 천만 원 정도 합니다. 예, 보통 마케팅 비용이나 이런 비용들이 들어가니까 계산하기 쉽게 평균 한 팔백으로 잡을게요. 그럼 사십 평이면 사팔, 삼십이, 삼억 이천이죠. 예, 시공비가 삼억 이천입니다. 그러면 건축 설계비는 한 삼천이백에서 천오백만 원 사이잖아요. 그럼 한 이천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천. 인허가가 건축 인허가도 있고 토목 인허가 있어요. 건축 사무실과 측량 사무실 이 두 군데를 가야 돼요. 측량 사무실은 개발행위 허가를 내주는 곳이고, 건축사 사무실은 건축 인허가를 해주는 곳입니다.
근데 그게 토목 인허가라고 하는데 이게 개발행위 허가를 넣고 이렇게 하는 비용입니다. 그래서 오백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토지 관련된 세금이 있는데 이 토지 관련된 세금은 보통 이제 대부분 임야나 전들이 많아요. 전원주택 부지는. 그래서 그거를 전용하는 거죠. 예를 들어 도심에 있는 대지를 사셨으면 이런 거는 안 나옵니다. 근데 농지를 없앴잖아요. 농지를 없앤 만큼 세금을 내야 돼요. 산지 전용을 하는 비용이 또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농지 전용이 대부분인데, 농지 전용은 공시지가 곱하기 농지전용 면적. 공시지가가 보통 제곱미터 단위로 있거든요. 예를 들어 삼만 원이다. 삼십, 삼십 제곱미터, 백 평이. 그러면은 삼만 원 곱하기 삼백삼십 곱하기 삼십 퍼센트 하면은 농지 전용에 대한 세금이 나오겠습니다. 이런 부분, 이 부분이 몇 천만 원이 나오는데 놓치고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개발행위 인허가 할 때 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건 시작할 때 나오는 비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건축 인허가는 건축 도면을 그려서 그걸 가지고 실시 설계, 구조 설계, 인허가를 하는데, 이거는 건축사들이 외주를 줘요. 구조 설계, 소방 설계, 어, 전기 설계 이렇게 할 수 있는 데다가 외주를 주고 하는데, 보통은 시세가 평당 십만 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사십 평이면 한 사백만 원 정도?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인허가만 딱 하는데. 근데 내가 사는 땅이 도시지역이라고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비도시지역은 상관없는데 도시지역이라고 찍힌 데가 있습니다. 거기는 건물을 지을 때 보통 감리를 해야 돼요. 또는 건물에 뭐 다중주택이나 다가구나 이런 걸 하면 감리가 무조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감리비가 또 별도로 따옵니다. 감리는 뭐냐면 시공을 할 때 이 사람이 나와서 이 시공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를 판단하고 그 리포트를 써주고, 감리가 좀 권한이 있어서 좀 잘못된 공법을 할 때는 그 중단시킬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감리를 하는 비용이 이게 있는데 보통 평당 시세가 팔만 원 정도입니다. 그래서 뭐 사십 평이면은 삼백이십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토목 시공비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것도 이제 놓치는 경우가 많은데, 토목 시공비는 경사진 땅이 있지 않습니까? 그냥 이렇게 딱 평평한 땅은 잘 없죠. 다 경사가 있어요. 그러면은 평평하게 만들어야 되죠. 그게 토목 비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많이 하고 싶은 게 성토를 많이 하고 싶어요. 성토는 뭐냐면 땅을 이렇게 좀 높이 올리고 싶어 하는 걸 많이 하고 싶어 하시는데, 일단은 오십 센티미터 이상 높이게 되면 개발행위 허가를 또 내야 되고, 두 번째 뭐냐면 건물을 바로 짓기가 좀 어렵습니다. 보강토 같은 경우는 많이 하는데 법면이 직각은 아닌데 살짝 있어요. 근데 이제 가성비가 좋으니까 대부분 보강토로 많이 하십니다. 보강토는 우리가 이제 보면은 이렇게 창고라든지 공장 부지에 보면은 이제 옆에 이렇게 깎인 절벽 부분에 어떤 블록들이, 큰 블록들이 쌓여져 있죠. 그게 보강토입니다. 보강토도 요즘 예쁜 것들이 많이 나와서 이것도 잘 고르시면 보강토 같은 걸로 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 경사가 좀 있는 대지다. 경사가 좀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대지다. 네, 그럼 그걸 살려서 대신 이런 땅은 좋은 게 지하주차장을 만들 수 있어요. 산을 깎아서 만들기 때문에 대부분 경사가 있어요. 근데 전원주택 단지에 땅을 내가 분양받는다. 그러면 토목비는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근데 거기에 토목 시공이 안 돼 있는 땅도 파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토목 비용이 드는데 보통 평당 이십에서 삼십만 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십만 원 좀 많이 나오는 겁니다. 토목 비용이 정말 고무줄이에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는 주택은 뭐 이게 그냥 일반적으로 한다, 뭐 잔디 깔고 이렇게 한다 그러면